저는 한국에서 약 일 년 정도 살았고 이제 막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여기 모든 것이 너무 지루하고 죽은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 흩어져 있고 대중교통은 끔찍하며 대부분의 미국 도시에는 한국 도시와 같은 대도시 분위기가 없습니다. 긍정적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한국이 그리워요. 모두가 화를 내며 사람들은 말 그대로 무엇이든 캠프를 선택해야 합니다. 이것이 실제로 여기에 가지 않으면 죄송합니다. 약간의 환기가 필요했습니다.
좋은 점, 영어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저는 한국어가 서툴고 특정 상황에 얼어붙기 때문에 영어로 의사소통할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교통과 도시의 분위기, 다시 돌아가면 그리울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 개국어를 구사합니다. 한국어는 포함하지 않음. 이것은 제가 배우려고 시도한 가장 어려운 언어입니다. 저에게는 러시아어가 훨씬 쉬웠습니다. 당신은 바보가 아니에요. 이 언어는 낭만주의 및 게르만 언어에서 큰 도약입니다. 그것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며 특히 풀타임으로 일하는 경우에는 더욱 어렵습니다. 왜요? 뒤로 이동하지 마십시오. 아시아가 최고입니다. 당신과 비슷합니다. 이 년 전에 돌아와서 지금은 꽤 좋은 급여와 함께 훌륭하고 유연한 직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곳에서의 내 생활 방식이 정말 그리워요. 서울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미국의 많은 도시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일본에서 일 년을 보내고 영국으로 돌아왔을 때 처음 그 표현을 배웠습니다. 나는 일본이 매우 깨끗하고 고객 서비스가 훌륭하고 대부분 모두가 정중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런던에 돌아와서 가장 먼저 경험한 것은 환전소에서의 무례한 개자식, 집으로 돌아가는 늦은 기차와 도처에 쓰레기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단순히 역문화 충격인지 확실하지 않지만 몇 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완벽한 나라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본이 어떤 의보처럼 최면에 걸리지는 않았지만 젠장, 대조는 여전히 눈에 띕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파악해야 합니다. 스웨덴으로 돌아가면 한국이 훨씬 더 재미있었다는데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그러나 한국은 또한 실제로 괜찮은 생활을 하고 싶어하는 대부분의 외국인들에게 짜증이 납니다. 서울을 즐기는 것보다 훌륭한 경력을 쌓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스웨덴에 머무릅니다. 네, 아시아 국가들은 확실히 외국인들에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혼자 사는 것은 번거로운 일입니다. 많은 관료주의. 저를 포함해 일본에서 일한 친구들 대부분은 그 나라를 싫어했습니다. 중국이 무서운 곳이 되어가는 바람에 중국을 떠났습니다. 그렇긴 하지만 나는 그 나라가 정말 그립고 방문하고 싶습니다. 그곳의 문화는 여전히 나에게 소중하며 당신은 세계 어디를 가든지 훌륭한 사람들을 만날 것입니다. 나라가 아무리 나빠도 그 나라에 충분히 오래 머물면 그 나라에 대한 감정이 항상 남을 것입니다. 사회가 젊은이들에게 가하는 압력이 막대하고 반드시 긍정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가능하면 한국을 떠납니다. 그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무게를 재는 것입니다. 저는 미국의 한 고등학교에서 축구 보조 코치를 하고 있어서 오늘날의 환경을 보고 있습니다.
학교 다닐 때처럼 느슨하고 관대하지 않습니다. 미국 아이들도 많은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나는 그것이 한국 아이들이 직면하는 도전적인 것만큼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그 격차는 우리가 아이를 갖기 전에 생각했던 것만큼 많지 않습니다. 잔디도 항상 더 푸르다. 그 함정에 빠지지 않기가 어렵습니다. 한국인, 아내가 자녀 교육에 접근하는 방식이 당신의 관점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까? 나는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처럼 그녀가 정말 열심히 밀고 있다고 가정합니다. 물론 모든 한국계 미국인이 같은 것은 아니지만 나는 그것을 많이 봅니다. 한국계 미국인 며느리와 함께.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 달리 호랑이 엄마는 한국인만이 아니다. 미국에 거주하는 중국, 인도 이민자들이 수없이 많은데 한국보다 훨씬 더 엄격하다고 생각합니다. 상단 막대에서 미국은 한국보다 덜 경쟁력이 없습니다. 눈에 띄는 것이 더 어렵다고 주장합니다. 경제이동지수는 미국보다 한국이 더 높다. 여기에서 정상에 도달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미국은 다른 나라의 재능을 훔치기 때문에 미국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또한 정상에 있는 이들과 경쟁해야 하기 때문에 경쟁이 더 치열해집니다. 내 사촌은 내가 상위 브래킷에 한국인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말을 하면 항상 놀란다. 투자은행, 컨설팅, 소프트웨어공학, 기술, 명문대, 오 퍼센트 소득계층 등 한국은 상대적으로 작은 나라이기 때문에 인구 게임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상위 계층은 실제로 중국인, 인도인, 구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돈 미국의 백인들, 그들은 미국의 지배계급입니다. 한국계 미국인인 나의 경험에 따르면 미국에 있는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은 세탁소, 데리야끼 가게, recruiter를 운영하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은 대학도 다니지 않습니다. 사기 나침반, 한국 사람들이 미국에서 방탄소년단과 오징어 게임즈 외의 것으로 알려졌으면 좋겠다. 내가 항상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 다음에는 미국에 있는 유아원 학생들과 함께했던 모든 능동적인 사격 훈련이 기억납니다. 물론 같이 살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한국의 사회적 압력은 다르지만 여전히 아이가 생기면 한국에서 키우고 싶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한국에서 아이를 키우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한국으로 이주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아이들이 한국 교육 시스템의 압박을 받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위험하지만 한국에서 아이가 자살할 확률은 미국에서 총에 맞을 확률보다 문자 그대로 더 높습니다. 편집, 미국 십 대의 자살률도 훨씬 높지만 여전히 한국보다 미국 교육 시스템을 선호합니다. 미국의 자살 의심은 억압적인 교육 조치와 달리 빈곤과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나는 이것을 기억하려고 노력한다. 처음에는 힘들지만 차차 나아질 것입니다. 저는 한국에서 오 년 동안 생활한 후 이제 약 삼 년 동안 미국에 돌아왔습니다. 비교는 기쁨을 도적질하고 물을 주는 곳에서는 풀이 더 푸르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한국에서의 시간을 소중히 기억하되 현재의 삶에 집중하십시오.
한국에서 제이에프케이 공항으로 돌아올 때 엄청난 공포를 느꼈습니다. 색상 부족, 악취, 평소에 무례한 노동자들은 그 특정한 날에 더욱 불친절해 보였다. 당신에 대해 생각하지만 나는 가족 및 친구들과 남한에서 육 개월을 보낸 후 휴가 중이었기 때문에 공허감이 더 강렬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또한 나는 한국계 미국인이기 때문에 인종에 따라 누가 나에게 그냥 똥개 vs 똥개인지를 알아내는 매일의 정신체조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거 다 쓰다 보니 한국이 더 그리워지네요. 키키키키읒. 미국은 지루한 천국이고 한국은 재미있는 지옥이라는 농담이 있다. 무수히 많은 사고가 발생하고 도발적인 뉴스가 넘쳐나지만 설렌다. 중서부 사람의 말에 따르면 미국의 과일은 맛이 밋밋합니다. 한국 피자는 맛있고 좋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더 비싸고 다릅니다. 한국의 코스트코 피자도 똑같다고 들었는데 미국에서 하는 것과는 다른 맛이 나는 것을 알았습니다. 네, 저는 미국이 몇 가지 점을 제외하고는 한국보다 낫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이 독일이나 스칸디나비아 국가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다면 나는 동의했을 것입니다. 그들은 놀라운 사회 서비스, 의료, 교육 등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한국보다 미국의 일자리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또한 한국의 직장 문화는 악명 높은 스트레스와 압박감입니다. 한국에는 엔지니어에게도 일자리가 너무 적어 졸업생들이 일본에서 일자리를 구하려고 한다는 기사를 읽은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그때도 일자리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한국 학생들이 미국으로 몰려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연세대학교 기계공학과를 졸업한 친구가 한동안 취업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미국에서 돈 버는 것이 더 쉽습니다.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엔트리 레벨 신입 졸업생으로 총 이십오만 달러의 보상을 받습니다. 네이버는 사만 이천 원 다섯 개를 지급합니다. 구글 캠퍼스를 돌아다니는 사람들의 절반은 삼십 세가 되기 전에 백만장자입니다. 네이버를 돌아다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 의사는 전공에 따라 사십만 달러 이상을 쉽게 받는 반면 한국 의사는 일에서 이백만 정도를 받습니다. 미국의 웨이터는 시간당 십오 달러의 팁을 벌 수 있습니다. 한국인 웨이터, 알바는 기본적으로 시간당 팔천의 최저임금을 받습니다. 미국에서 집을 사는 것은 쉽습니다. 이십 퍼센트 다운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십 퍼센트 또는 오 퍼센트 다운을 넣고 피엠아이로 추가 비용을 지불하면 됩니다. 한국 정부는 지금 모기지론을 차단했고 모기지론이 차단되기 전에도 사십 퍼센트의 계약금이 필요했습니다. 내가 미국을 천국이라고 부를지 확실하지 않다. 말씀하신 스템 분야의 경우 맞습니다. 미국은 단연 세계에서 가장 돈을 많이 버는 나라입니다. 솔직히 저 숫자를 보면 좀 안타깝습니다. 제가 사는 곳에서 신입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의 평균 급여는 육천 달러 하나로 고용했습니다. 미국의 평균 웨이터 임금은 시간당 십오 달러입니다. 또한 미국에서 웨이터가 되는 것은 훨씬 더 어렵습니다. 주택 부분에 대해 아이디케이 하지만 당신이 옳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네, 저는 미국이 더 나은 몇 가지 방법이 있다는데 동의할 것입니다. 스템에서 일하지 않는 한 여전히 천국이 아닙니다.
이제 샌디에이고 공항, 샌에서 인천으로 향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제 아내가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비자를 받을 수 있어서 운이 좋았습니다. 나는 미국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내가 자란 미국은 거의 알아볼 수 없습니다. 한국과 일본이 미국이 빠진 에이아이 함정에 빠지지 않고 스스로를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당신은 파도에 한국을 그리워합니다. 내가 배운 것은 두 곳을 비교하는 것을 그만두는 것입니다. 당신의 정신을 위해 더 좋습니다. 제 아내는 한국인이고 미국에서 이 년 동안 살았고 저렴한 주택, 당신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다름, 과 같은 것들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이 팬데믹이 마침내 끝날 때마다 한국에 돌아가서 팬데믹 이전에 한국이 굉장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취업할 기회가 더 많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직장이 있지만 지금까지 내가 돌아온 이 년 동안 나는 내가 남아 있었다면 더 잘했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 첫 일 년 정도는 고요하고 느리고 조용한 불행이었습니다. 지금은 기분이 좋아지고 좋은 점과 나쁜 점 사이의 균형을 찾았지만 이따금 한국에서 직장 밖 생활은 꽤 괜찮은 것 같아요. 문제는 모두가 일자리를 놓고 서로의 목을 조르고 한번 일자리를 얻으면 인생을 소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일하는 문화에 참여하지 않고 한국에서 어떻게든 일할 수 있다면 꽤 좋은 삶이 될 것입니다. 십 년 동안 한국에서 살았지만 이 느낌을 극복하는데 몇 년이 걸렸습니다. 나는 심지어 한국 생활을 이곳에서 재창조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로 이사하고 도심 근처에 살면서 바, 음식, 사회생활을 걷거나 기차를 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동일하지 않습니다. 나는 심지어 최근에 처음으로 엔와이씨에 갔고 나에게 엔와이씨조차도 삼 단에서 한국 고향을 채택한 임의의 반만큼 활기차고 약속으로 가득 차 있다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나는 대부분 다시 미국에 사는데 적응했습니다. 하지만 잠시 후 기대가 바뀌고 자신의 위치에 대해 감사하는 법을 배웁니다. 미국 어디에도 한국적인 분위기를 재현할 수 있는 곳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당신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다른 분위기를 찾아야 할 것입니다. 엔와이씨는 서울만큼 도시적이지만 젠장, 엔와이씨에도 서울처럼 밤새 영업하는 곳이 없습니다. 밤 열 시나 열한 시에는 모든 것이 닫히고 서울은 밤새도록 열려 있습니다. 나는 미국의 다양성을 사랑합니다. 나는 미국에 편재하지만 한국에서는 찾을 수 없는 술에 취한 국수나 타코 알 파스테르 또는 엠파나다를 갈망할 때가 많다.
네, 과장도 아닙니다. 일상입니다. 상점 직원은 말 그대로 총에 맞고 살해될 수 있기 때문에 마스크 요구사항을 시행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위의 모든 이유로 인해 외부 산책은 실현 가능하지 않거나 즐겁지 않습니다. 서울에서 삼 점 오 년을 살고 캐나다로 돌아온 사람으로서 저도 똑같은 감정을 느꼈습니다. 나는 훌륭한 대중교통, 레스토랑이 항상 열려있고 주말에 하이킹을 할 수 있는 산이 가까이 있는 바쁜 도시에 있는 것이 그리웠습니다. 나는 매우 우울해졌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집으로 돌아가 생활에 적응하기 시작했고 좋아졌습니다. 나는 오랜 친구를 만나기 위해 두 번 한국에 돌아왔고 그것은 훌륭했습니다. 언젠가는 다시 여행하여 그 나라가 얼마나 변했는지 확인하고 그 멋진 나라를 다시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난 당신을 느낍니다. 이천십팔 년에 한국을 떠나 저와 제 아내에게 멋진 집, 여러 대의 자동차, 넓은 도로, 저렴한 생활비, 건강보험 제외를 소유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계속 말했습니다. 여기에서는 지루하고 현재 회사에서 원격으로 일하면서 한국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것에 동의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삼 년을 보냈고 지금은 미국에서 삼 년을 보냈습니다. 인생은 확실히 여기가 더 지루합니다. 사람들은 화를 내고 공격적인 것 같고 나는 단지 좋은 시간을 보내지 못합니다. 한국에서 이 점 오 년 살았습니다. 나는 이천십일 년에 떠났다. 호주는 다시는 고향처럼 느껴진 적이 없습니다. 나는 그 이후로 중국, 베트남, 탄자니아, 미국, 조지아에서 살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당신은 결코 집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중 어느 나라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을 가장 좋아했습니까? 오, 그건 힘든 일입니다. 나는 그들 모두를 사랑했습니다. 한국을 빼면 중국이라고 해야 할 것이다. 정치는 제쳐두고 나는 그곳에서의 시간을 사랑했습니다. 완벽한 곳은 없습니다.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한국에도 문제가 있지만 한국은 확실히 살기에 놀라운 곳입니다. 나를 위해 그것은 세계에서 가장 좋은 장소 중 하나이므로 실망을 느끼는 것이 이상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미국에서 무언가를 성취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 한국에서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 거기 있다. 저는 오 년 동안 영어 교사로 일했습니다. 분명히 나는 음식, 의료 시스템, 대중교통 및 모든 것이 그리워요. 하지만 학원에서 땅콩을 만드는 것 이상으로 외국인으로서 경력에서 암묵적인 수준의 부패와 발전에 엄청난 장애물이 있는 근무 문화는 그리워하지 않습니다. 주에 있는 친구들이 더 이상 그렇게 저렴하지 않은 생활비로 버는 것과 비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정당한 욕설과 backstab을 많이 하는 것처럼 보이는 한국 회사에서 일하는 제 여자친구보다 더 기분 좋게 들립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항상 서로를 바라보고 판단하는 어떤 모습의 어두운 면, 사람들이 부를 과시하지 않는 당신을 얕잡아 보는 방식. 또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도 배운 언어로 생활하는 것은 피곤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케이임은 이 스레드에서 철저히 탐구한 이후로 미국이 더 낫다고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국이 유토피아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